여기 그 소년원짜리예요. 그래서 고기가 정도짜리 고기 이렇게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데 고기가 소년원 입구 문이야. 소년원은 이제 애들 어, 죄를 져가지고 형무소를 보낼 수 없으니까 이 소년원으로 와서 여기서 이제 교화 교육을 해요. 학교도 다니면서 그 열 몇 살 그 밑에 애들만 인지된 애들을 여기다 이제 가둬놓는, 말하자면 애들 형무소지, 애들 형무소. 그래가지고 이걸 지었는데 이 형무소도 이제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제 혐오스러운 거야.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가 없어지면서 이것도 없어졌어요. 그래가지고
이거 있을 때 여기 사셨으면
아, 이거 살았죠, 그럼요. 그래서 이걸 지었는데 이게 어디서 지었냐면 라이프 주택이라고 거기서 이게 라이프 주택 지은 게 에, 지금 이 미성 아파트예요. 그래서 이걸 지었는데 라이프 주택이라고 이제 그 건설회사 이름이야.
그 옛날에 라이프 주, 저, 아, 이게
근데 그게 브랜드야. 이게 이제 브랜드야. 그때를 말하면 이제 그때 말. 지금 현대건설이 현대건설이라고 안 내요, 아파트를. 힐스테이트라고 지어. 그게 브랜드걸랑이에요.
그 전국에 미성 아파트가 많겠네?
많지요. 그때는 엄청 지었어요. 그때는 이 라이프가 잘 나갈 때예요.
어,
무지하게 잘 나갈 때예요.
어.
그러니까 그때 뭐 라이프, 동신건설, 또 뭐 우방, 뭐 있더라, 하여튼 중앙건설 한 열 개 정도가 우리나라에 휘어잡을 때예요. 거의 건설을. 이때가 언제냐면 한 칠십 년대 한 중반 때까지 그랬어요. 동신건설이니 뭐 휘어잡았는데 그 위에 이제 현대건설, 대림건설 뭐 이런 것들이 막 치고 올라와가지고 이제 <coughs> 그런 것들 다 부도나고,
미성아파트 처음 지어가지고 시세가 얼마나 됐어요?
어, 스물여덟 평짜리가 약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갔어요.
그때는.
근데 안 팔려가지고, 그걸 안 팔려가지고 그냥 지 마음대로 동도 골라서 층도 골라서 이렇게 샀는데 지하철 아직 안 팔려가지고 엄청 골치 아픈 게예요.
아, 그때 지하철이 있었어요? 음.
더군다나 이게 이제 아는 사람들은 여기 소년원짜리 하나가 더, 더 안 산 거야.
아,
모르는 사람들 와서 샀고, 그래서 몇 년 동안 팔아먹었어요. 안 팔려가지고. 그러니까 건설회사가 부도나고.
어, 그래?
아파트를
그때는 이쪽에서는 그래도 여기가 제일 좋은 아파트였을 거 아니에요?
이 짝엔 아파트가 별로 없었어요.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이 아파트를 지었는데도 안 팔리는 거야.
그러니까.
안 팔리는 거야.
은평구엔 별로 아파트가 없었어요. 그때 진 아파트가 이거예요. 그때 아마 내가 볼 때는 이것도 뭐 한 동, 두 동 이렇게는 지었지만은 이렇게 대단지로 지어놓은 데는 여기밖에 없었을 거예요. 근데도 안 팔려 이게. 뭐 큰 건 아예 말할 것도 없고 작은 것도 안 팔려. 그땐 작은 것도 잘 안 사. 보통 뭐 사십 평, 오십 평 이런 것만 살 때인데, 그땐 이제 가족들이 거의 이제 에, 많이 이렇게 한 집에서 살 때야 아이들도 다 이렇게. 이 길을 집을 다 사가지고 구청에 사가지고 확장한 거야. 이거를 십오 미터 도로를.
어,
그러는 바람에 우리 집도 사는데 우리 집도 세 평 잘려나갔어요.
어, 그래?
길로 나가면서. 옛날에 다 나갈 줄 알았더니 세 평만 나갔어요.
음,
그래서 우리는 이제 길 옆에 집이 된 거야.
어,
바로 길 앞에 집. 살 때는 아니었었는데, 살 때는 그냥 쑥 들어가 있었는데 앞에 집이 다 헐려나가고 우리 내 집도 한 세 평 잘려나갔어요.
음,
이렇게 잘려나갔어요.
손해겠네, 그럼?
아, 그 구청에서 그냥 공시가로 주는 거예요. 그거.
그렇게 손해지.
아, 물론 손해지만 그래도 그게 길 옆으로 왔으니까 훨씬 이익이지, 이제.
음,
길 옆에 있는 거나 아니나 똑같죠? 보, 보상 뭐 할 때.
값이? 아, 보상할 때 다르죠.
음,
네. 아, 그럼요. 보상은 이제 공시지가라는 값이 있어요. 값이. 이제 그게 예를 들어서 내가 큰 길 옆에 있는 거야. 큰 길 옆에 있는데도 이렇게 카드집이야. 큰 길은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도 길이 있고 이쪽으로도 길이 있어. 요 카드집이야, 이렇게 카드집. 이게 공시지가가 요 집하고 요 집하고 담 하나 사이 아니에요, 이렇게 되면. 그죠? 담 하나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담 하나 사이인데 이 집이 이 집보다 집의 반값도 안 돼요.
어떤, 이- 이쪽 집이?
네, 뒷집이.
어,
파는데도 그렇고 공시지가도 그렇고. 근데 대신 이 사람은 공시지가가 높으니까 세금도 많이 내.
음,
세금도.
아,
공시지가라는 건 세금 내는 값이에요. 국가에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 없어도 우리가 헐려면은 국가에서 쓰려면은, 그래서 공시지가를 왜 정해놓냐면은 언제든지 땅을 국가에서 필요로 하면 써야 되잖아요. 써야 돼. 강제로, 강제로 집행하게 쓰는 거야. 아무리 자기가 소송을 해도 안 돼, 이건. 국가에서 예를 들어 도로 확장을 한다. 그러면 여기 대통령 집이 여기 있어도 헐어야 돼.
어,
이렇게 딱 나. 그 대신 이 보상을 해주는 값이 얼마냐. 공시, 그게 공시지가야. 그래서 공시지가. 그때가 여기가 서른네 평짜리하고 스물여덟 평짜리, 또 마흔일곱 평인가 이렇게 있죠.
네, 네, 네.
그때가 아마 한 뭐 삼천만 원 채 안 됐은 것 같아요.
삼천만 원.
아, 스물여덟 평짜리 삼천만 원이 채 안 돼.
이야.
아, 오래된 거니까요.
아, 그러면 그때가 몇 년, 몇 년 전입니까?
무슨.
그러면 그게?
그러니까 그때가 아마 한, 한 사십 년 전쯤, 삼십 몇 년 전쯤 된가 봐요.
어, 음,
삼십육 년, 육십칠 년 되는 거지, 결론.
이게 삼십오 년 됐으니까, 진지가.
어.
그러니까
요즘은 들어있는 세대가 인구가 주로 뭐 젊은 층들이 사는 데는 아닌 것 같은데.
저도 여기 온 지가 지금 한 육 년 정도 됐는데, 노인들이 주로 많이 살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이게 진지가 오래돼가지고 젊은 애들은 선호하지 않고,
그, 요즘은, 아, 그 당시에 들어와 살던 분들이 쭉 여기 사는 분들도 계시겠네요.
막, 그렇기도 하지만은 그동안에 뭐 많이 아마 내가 볼 땐, 에, 좀 교체가 되지 않았을까.
어, 그렇겠네. 예.
그런 생각이. 또 젊은 사람들은 좀 이 아파트가 이제 오래됐으니까 딴 데보다 좀 싸니까 이제 와서 사는 사람이 있고, 이제 원주민들도 처음 분양받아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 사람들은 소수일 것 같아요.
음, 그렇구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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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소수.
아, 그러네. 예. 아마 이게 이제 지은 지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새로 뭘 계획을 하는 모양이던데.
그러니까 지금 재건축을 하려고 아마 지금 많이 지금 준비하고 뭐 재건축 사무실도 이제 꾸며가지고 있고 또 동의서도 받고 그러는 모양인데, 재개발, 재건축을 하려면은 제일 먼저 이제 해야 되는 게 이 주민의 약 칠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받아서 구역 지정이라고 이제 그거를 은평구를 거쳐서 서울시에다가 올려가지고 서울시의 인가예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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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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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구나.
서울시 인가.
예.
그래서 아마 인가를 그걸 다 받아야 되는데 지금 아마 아직 칠십오 퍼센트 못 받은 것 같아요.
아, 작업을 지금 진행 중이군요. 예. 그 아, 아파트 생기기 전에 이 동네에 뭐 상황이나 그런 거 인상적이었던 뭐 기억에 남는 그런 거 뭐 있습니까?
그 땅이 저 앞에 지금 하이마트인가? 그 하이마트, 삼성 그 센터, 그 옆에 있는 교회, 인데까지 다 이게 여기 소년원짜리인데, 그건 여기 라이프 주택에서 이제 별도로 다 팔아먹고, 요 교회까지, 저 앞에 있는 교회까지 팔아먹고, 그리고 아마 요거 이제 앞에 상가하고 요거 진 모양이.
예. 음. 아, 그 구역. 음. 음. 아, 그렇구나. 음. 예.
이게 아마 재건축을 하면 괜찮을 거예요.
네. 불광 일동이 은평구 중에서도 이게 산을 끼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생활 환경으로 봐서 좀 다른 지역보다 좀 좋은 곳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 드는데.
그러니까 재건축이라는 게 사실 입지 조건이걸랑요.
예.
그래서 얼만큼 이제 도로가 이제 잘 형성이 됐냐, 또 이 주변에 이제 인프라가 얼마큼 뭐 병원이라든가 학교라든가 시장이라든가 사람이 그 편의시설에 살 수 있는 게 많이 이렇게 돼 있는 거냐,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건데, 여기에는 시장도 바로 여기 있고 학교도 주변에 좋은 학교들이 많이 있어요.
음, 네. 음, 네. 음,
뭐 동명여고라든가 여기 뭐 지금 뭐 대성 뭐 이짝에 뭐 아주 좋은 학교들이 예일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뭐 학교도 잘 돼 있고 도로 시설 잘 돼 있고 지하철도 여기 뭐 걸어서 다 갈 수 있고, 또 특히 이제 더 좋아진 게 뭐냐면 지티엑스.
음, 그렇지. 예. 음, 그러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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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티엑스가 에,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저 해가지고 강남으로 해서 동탄까지 가는데, 지금 여기 사람들이 강남으로 출근하려면 보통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 정도 차를 가져가도 이렇게 걸리고, 지하철 타도 거의 한 시간이 걸려요.
그렇지, 예, 예. 음.
근데 지티엑스는 강남역까지가 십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는 거야.
아이고, 뭐, 예, 뭐, 즉각 가야 돼.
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곧 금년 말에 이제 개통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, 어, 뭐 그것까지 되면 교통이 많이 좋아지지 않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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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겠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조건으로 내세워서 재개발하면 이제 재산 가치가 이제 형성이 된다.
아, 음, 옛날에, 이제 우리가 살기 이전에 어른들한테 듣거나 보고 한 이 지역, 옛날에는 얘가 서울시가 아니고 경기도 뭐 일부로 그래.
그러니까 뭐 제가 여기 온 지도 벌써 오십 년 좀 넘었지만은 그때 여기 오니까 이게 은평구가 아니고 서대문구예요.
예. 아, 그때는 예, 예,
그때 서대문구. 근데 그 전에가 여기가 은평구가 아니고 고양군 은평면이에요.
예, 예. 아, 고양군에 속해 있습니다.
예, 그게 어디까지냐면 저 홍제동, 무악재 넘어서까지 있자고 다 그게 예, 고양군이었으니까.
예, 음, 예,
그래서 거기가 이제 그 요 고개 있는 데까지, 저 지금 녹번역 있는 데까지가 먼저 서울로 편입이 됐고, 그 이후로 있자고 지금 은평구 쪽으로는 예, 그 이후에 이제 서울시로 편입이 됐죠.
예, 음, 그래. 때문에,
서대문구였었는데, 그러니까 아니 오 년쯤 됐을 것 같아요.
예.
그때 이제 은평구로 바뀌었어요.
아, 서대문구에서 은평구로 이렇게 빠져나가고,
네, 그래서 그 옛날 군에서 이렇게 속해 있을 때 지금 이제 녹번 삼거리에 있는 가면은 은평초등학교라고 있어요.
군에서, 예. 어, 어, 있어요. 예, 예. 은평초등학교, 예.
은평초등학교라고. 그때 여기가 은평면이었었기 때문에 그 은평면에 그 초등학교가 이제 있, 있었던 게 이제 그때 뭐요, 신, 신사동이 신사리 뭐 이짝이 다 여기 이렇게 있고, 뭐 그 이제 역사로만 그냥 그런 건 이제 구청에 가도 그런 게 이제 비치돼 있겠지만은 뭐 여기 이제 녹, 역천동, 역천동이 이제 옛날에 중국 같은 데 사신들이 갈 때 이제 말을 여기서 세워가지고, 그러니까 뭐 즉 여인숙이나 이제 주막 같은 거였었겠죠.
음, 아, 그래. 음, 음, 예. 그렇지, 예. 음, 음,
이제 그런 게 쉬워서 말 뭐 이렇게 정리도 하고 밥도 먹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중국 가는 상인들이나 사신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묵었던 데가 역천동이고, 그 앞에 이제 지금 요 앞에 길 건너는 대조동인데, 거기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옛날에 그 지역에 대추나무가 엄청 많았었다는 거예요.
음, 음, 예. 어, <laughs> 어, 음, 음,
그래서, 그래서 대조동이 됐고, 이제 불광동은 이 그래도 이 동네에서 여기가 불광리걸레, 불광 일, 이 이렇게 있었으니까, 이제 고향이 있을 때, 고향으로 있을 때인데, 이제 그게 서울시로 되는 바람에 이제 불광동으로 바뀌었어요.
예, 예, 예. 음, 그렇군요.
그래서 이제 그런, 뭐 그런 식으로.
예.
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 앞에 이제 기자촌 같은 데는 그, 그때 제가 다 집들도 별로 없고 이제 그랬었는데, 그걸 다 산을 정리해가지고 지금같이 재개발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서울을 하면서 사람들이 안 들어오니까, 안 들어오니까, 다 변들이니까 안 들어오죠.
예, 예, 예,
여기 와서 하면 또 교통도 나쁘고 그러잖아요.
예, 그렇지.
그러니까 이제 그 기자들한테 지어가지고 이제 뭐 아주 거의 저렴한 값으로다가 그냥 원가만 해서 줬다.
예, 음, 제공을, 예,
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자들이 와서 많이 집에 들어왔어요.
음,
그래서 기자들도 여기서 엄청 살았었는데, 기자들도 이제 그 사람들은 뭐 사회적으로 다 이렇게 모든 걸 아니까, 많이 아니까 그냥 조금 집값이 올리니까 그냥 다 팔아먹고 나갔어요.
음, 팔, <laughs>
근데 지금 이제 지역의 기자촌이라는 지역은 그대로 살아있어서 그냥 지금도 기자촌, 기자촌 하는 게 이제 그때 기자촌 마을이 그게 이제 기자들을 많이 이제 와서 막 거의 뭐 무상에 가깝게 이렇게 이제 집을 지어서 줬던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그 기자촌 마을인데, 그 사람들은 다 또 받고 이제 프레임 받고 팔고 나가고 나머지 있는 게 이제 역사만 남아 있는 거죠.
어, 이름은 남아있고, 어, 예, 그렇죠. 음, 예, 음, 예, 음, 그렇군요. 예, 예, 그렇군요.
그렇게
기자촌 있던 그 마을 동네가 지금 거기 어디 재개발해가지고 지역이 어느 지역?
그러면 은평 루, 저 뉴타운 그게 기자, 예, 그게 기자촌이고, 또 가련동도 저 위쪽으로 지금 재개발하는 쪽에 그 짝에 그 위쪽으로가 거의 다 기자촌이에요.
아, 뉴타운 쪽에. 음, 음, 예. 어, 예.
대성고등학교 옆에 쪽으로도 다 기자촌이니까 그렇게 기자들이 많이 살았었는데, 그 사람들이 어, 기자들이니까 얼마나 사회를 잘 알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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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물정을 하니까, 예.
그렇죠. 그러니까 다 팔고 나갔지.
<laughs> 예.
그렇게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재밌는 얘기 많이 해주셔서, 예.